막내야, 일로 와봐. 난리다 난리야. 지그들 새끼들 그거 할까봐. 야, 너도 상추 상추 줄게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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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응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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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살살 물어라 이 새끼야. 아야 아야 씨. 얘는 못 주겠다. 막내야, 막내 어딨노? 막내가 막내가 어디 갔더라? 막내야, 일로 와봐. 이 집 때문에 애들을 너무 많이 가렸네. 집을 좀 옮기자. 얘 잘 보이네. 일로와, 일로와. 상추, 상추, 일로와. 거병이들. 상추, 상추. 아유, 잘 먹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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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기똥 찬다, 그냥. 기똥 차. 어? 국내 최초 거위 소통 방송. 어? 어휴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어휴, 잘 먹네. 아이고, 애들, 와, 애들 먹는 거 봐라. 아유, 잘 먹는다. 각자 하나씩 잡고, 씨. 먹는 거 봐라. 참 발육이 빨라. 이게, 음, 지금 태어난 지 한 이제, 이제 일주일 정도? 다 크면은 이 정도. 그리고 거위들이 특이한 게 암수 구별이 안 돼요. 몰라, 이건 농, 거위 농장 하시는 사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시는데 안 된대. 큰 놈이 순놈이고 작은 놈이 암놈이래. 근데 누가 순놈이고 누가 큰 놈인지를 모르겠네. 크기가 비슷비슷해서. 거의 같은 시간에 태어나고 우리 막내만 제일 늦게 태어나는데 제가 첫째인 것 같은데. 아니네. 제가, 제가 제일 크네. 아닌가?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색이 검해도 털갈이를 하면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싹 다 변하더라고요. 너무 귀여워 죽겠어 아주 그냥. 맞아. 하나야, 니도 배가 고팠나? 뭐, 어, 먹는 거 보니까. 어? 한, 둘, 셋, 넷. 어? 뭐야? 어? 왜 여섯 마리지? 어? 뭐야? 막내, 막내 나갔나?
이 새끼 진짜 씨. 막내 나갔었네. 막내야. 아, 놀래라. 막내는 거위 애들이랑 노는 걸 싫어해요. 어? 얘는 약간 독고다이인 것 같아. 그리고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네. 막내 빨리 와. 막내 일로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<laughs> 먹고 놀고 있어라. 어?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봐, 이렇게 문이 열려 있어도 쟤네들 안 나가. 집에서 한 며칠 동안 살다 오니까. 아야, 막내, 막내, 막내야, 어, 들어가자. 집에 들어가자. 그거 하면 안 된다. 삼식이 삼수 있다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으쌰. 언제 나왔노 임마. 나오지 마라 새끼들. 아이고 이쁘라. 물 먹는 거 봐라. 아이고 이쁘라. 막내 나오지 마라. 나오지 마라. 그러니까 하루하루마다 큰 거 같아 애들 보면. 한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저 넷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거위들이 왕따가 심해요 진짜로. 그래서 꼴보기 싫은 새끼들은 지금 나올라잖아요. 예, 막둥이는 꽤 왕따가 심하니까 쟤네들이 혹여나 이제 물어가지고 다치게 할 수 있을까봐 해서 격리를 시켜놨는데 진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돼요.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이뻐. 네, 자 봐요. 어? 뭐 동물이나 사람이나 모성애는 아주 끝장나요. 어? 하나는 가만히 있는데 넷은 그냥 막 난리 친다 지금. 너무 오고 싶어 갖고. 근데 또 이거 사람 있으니까는 더 하네. 우리 거의 소통방송 해야 되는데 이것들이 먹는데 바빠갖고 뭐 대답을 못 하겠네. 막내가 또 탈출해 가지고. 막내야 빨리 와. 왜 바깥에 둘 수가 없는 게 저렇게 내과에 왜 공사를 하고 있어. 이씨, 진짜 욕 나오게. 조그맣게 다니면 큰 새들이 와가지고 물어갈 수 있다고 하길래 뭐 애들만 내놓기도 뭐하고. 아유 참, 나오면 이래 좋아하는데. 삼식 삼순이 뭐 매, 어? 또 뭐 큰 새들, 뭐 까치들, 까마귀들, 그런 새끼들이 그 저 잡아먹을 수도 있단 말이야. 막내야 들어가자. 들어가자 빨리. 이제 많이 먹었다. 많이 먹었어요. 막내야, 막내 빠빠이. 막내 빠빠이. 막내 빠빠이. <laughs> 알았다 알았다. 자, 자, 자.